우리 신당을 지켜주시는 신령님들을 모시는 곳이 걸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는 손님 가는 손님, 오는 손님 밝혀주고 가는 손님 밝혀주고 하는 걸립 신령님. 우리 신당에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거를 막아주고 쳐내주는 게 걸립입니다. 제자가 불리지 못하는 제자가 걸립에서 다 운기를 줄 수 있는 신령님들이 걸립에 계신 신령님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옥천 극락암의 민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민법사님과 함께하는 무속용어 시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강의 시간.
예.
오늘의 주제는 걸립입니다.
걸립.
걸립이 어떤 건가요, 일단?
걸립신이라 하면 우리가 법당, 신당을 모시기 전에 문칸방에 있는 그 쉽게 말하면 위병수, 군대로 말하면 위병소 역할을 하는 걸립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자분들은 위병소가 잘 모르시니까 우리 신당을 지켜주시는 신령님들을 모시는 곳이 걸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이 걸립이 중요한 거겠네요?
당연히 중요하죠.
어,
걸립 신령님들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냐, 그거 우리 제자님들 잘 알고 가셔야 돼요.
네.
자, 오는 손님 가는 손님, 오는 손님 밝혀주고 가는 손님 밝혀주고 하는 걸립 신령님. 또 거기서 우리 신당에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거를 막아주고 쳐내주는 게 걸립입니다.
음,
걸립도 우리 조상님들이 계시는 것이 걸립입니다.
음, 음.
자, 어떤 제자분이 그런 말씀 하시대요. 어떤 선생님을 딱 만났는데 걸립이 뭐가 필요하냐고, 걸립을 다 때려 부셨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예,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어, 음,
걸립 신령님 틀림없이 계시고, 우리 걸립 신령님들은 어쨌든 나쁜 기운을 다 막아주고 다 쳐내준다. 그러고 제자가 불리지 못하는 제자가 걸립에서 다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고 제자한테 운기를 줄 수 있는 신령님들이 걸립에 계신 신령님들입니다.
음,
걸립 신령님들이 내 조상인 줄도 모르고 무시를 하고 없애고 있는 걸립을 갖다가 때려 부시라고 그렇게 시키는 선생님은 어디 가서 어느 나라 가서 무속 공부를 하고 오셨는지도 궁금하고, 또 때려 부셨다고 그래가지고 그 때려 부신 제자님들도 참 한심하고, 그래가지고 그 제자님이 이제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당장 빨리 빨리 갔다가 모시라고 해가지고 다시 모셔드리고 한 적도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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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걸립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
안에 신당의 신령님들도 물론 중요하시지만 그분들 위력도 굉장히 중요하시고, 그분들 위력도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에요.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